자, 유튜브 라이브다.
잡초를 뽑아서 넣자. 잡초 뽑아서 넣자.
서우야, 유튜브 라이브야.
이거 시금치까지 생겼네?
어우, 어우.
뽑아서 넣자.
야, 불이 너무 센 거 아니야?
좀, 좀 터지고도.
<laughs> 잡초 뽑아서 넣자.
응.
그러다가 무릎까지 다쳐버렸어.
아궁이! 활활 불타올라라 잡초야.
저희 뮤지컬 찍어요. <laughs>
<laughs> 나는 잡초 뽑는 노동자 윤찬호.
잡초먹는 노동이야.
작성자 윤찬호. 잡초 뽑기.
뭐하냐?
나 뽑고 있어, 노래 부르면서.
아이 태워.
뽑고 있어.
아빠 라이브 찍어줘.
이거 라이브야.
잡초를 태우자. 잡초를 태우자. 잡초를 태우자.
왜?
난 잡초 뽑는 노동자.
들어갔어.
난 잡초 태우는 노동 노동자.
또, 또, 또 뽑아.
어, 노동자로 만들어버린 사람이 노동자였어.
우리 서준이도 잡초 뽑아온대요.
엄마, 애기 거미 있어.
난 잡초 뽑는 노동.
여기에.
응.
잡초 뽑는 노동자와
귀엽고.
구경 왔나 보네.
잡초 태우는 노동자. 활활 불타올라라.
아, 일단 내가 많이 뽑아가지고 아, 근데
어, 근데
애기 거미가 있어.
흙까지는 안 줄게.
근데 나 거미한테 물린 건 봤어.
클라리아 가래.
물린 껐어?
자, 빨리 빨리.
응.
어, 아프겠다.
흙도 그냥 놔. 아이 뿌리채 뽑았쇼.
그래가지고 구름이나 뽑았다.
아, 따가워.
잘했어요. 아, 뜨거웠어요?
뿌리채 뽑았쇼.
아니, 아니, 안 떼고.
아, 싱싱한 잡초를 태워보겠습니다. 됐어.
몇 시간 되고 있어? 오, 불타오른다.
불타올라라.
아, 여기 큰 잡초 나왔다, 야.
큰 잡초? 어디 어디?
뽑기 어려워, 이거.
어, 됐다. 아, 이거는 뿌리 못 뽑았어.
어, 여기도 잡초!
너무 너무 깊게 박혔어.
잘 넣어 뽑아. 우리는 잡초 뽑는 노동자.
잡초 뽑는 노동자.
<laughs>
한혁이 여기 줘. 여기 여기다.
재밌어?
영화도 좀 해!
형아, 이거 잡초 넣고 있잖아.
여기에도 있다. 그거 아빠가 하면 되잖아. 왜 나한테 잡초 뽑는 노동자라고 취급하는데?
엄마 엄마 이거 태워도 돼?
야, 니네가 태우고 싶어서 뽑는 거 가지고 뭘 아빠한테 뭐라 그래?
우와.
난 잡초 뽑, 난 잡초 태우는 노동자.
응?
어, 여기 있는 잡초들 다 싹 다 밀면은.
잡초 싹 다 태워버려.
잠깐만, 근데 아빠 십 킬로그램만 하면 시간 차이 난다 하지 않았어?
이산화탄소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아, 일 킬로그램.
잡초 일 킬로그램.
빨리 태우자.
<laughs>
응.
야, 나, 너 빨리 뽑아.
찬우 빨리 잡초 뽑아.
엄마, 뽑았다.
우리 불멍을 더 오래 할 수 있어, 잡초 뽑으면.
우와, 서준이도 집게 찾았다. Oh my god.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와, 아빠 봐봐. 아주 큰 잡초예요.
잡초.
응.
제가 태워볼게요. 클라리아 가래.
오. 와, 서준이 너 기분이 너무 좋아.
아주 잘 타고 있죠. 찬우 빨리 뽑아. 간다.
야, 내가 시킨 일을 니네 제일 열심히 뽑는다.
응. 에. 찬우 빨리 이거 많이 하면 시크릿 타임이야.
서우양아! 엄마.
아빠, 이
서우양아!
응.
정도면은 십 분?
응?
십오 분?
서우양아!
일 분, 일 분.
아, 일 분?
일 킬로그램가 안 됐잖아.
응.
서우영아. 자, 이번에도 싱싱한 거
서우영아
오, 많이
넣쇼잉.
여기에 있잖아.
가져왔네.
어, 찬우가 잘 뽑아, 잡초를.
나 쓰니까 안 해.
찬우 여기, 여기 말고 저런, 이런저런 드메빠리 쪼꼬따기도 다 뽑아야 돼.
좀 비켜봐. 엄마.
엄마.
저기에 있잖아.
아.
조용, 조용.
자녀가.
어디, 어디?
왜 그래?
찬혁이 잘, 짜증내지 마. 짜증내면 해고야.
아니, 서영아가 안 맞잖아.
해고당했어? 어, 형아가 안 봤대.
찬혁아 저쪽에 놔줘, 이제.
응.
난 잡초 태우는 로.
난 잡초. 엄마 잡초 많이 가지고 왔다.
와, 정말.
아, 활활 불타라잉. 아, 잡초 뿌리채 뽑았쇼잉.
왜 안 되지?
어, 됐다, 됐다. 어, 어, 무서워.
됐다.
뽑았쇼잉.
그 쉘터도 마음에 드는 거 했더니 백이십만 원이네.
찬우 이거 긴 거 뽑지 마.
<laughs>
아빠 이거 풀이지?
응.
어,
어, 풀 뽑지 마.
잔디, 잔디.
잔디, 잔디. 잔디! 찬우 이런 것만 뽑아.
<laughs>
우리 진짜 열심히 하지.
열심히.
어.
아빠, 아빠 슬리퍼에 저, 나뭇잎 들어갔어. 저것도 태울까? 슬리퍼를 태운다고?
야, 아빠가 시킨 일은 니네 열심히, 제일, 제일 열심히 풀 뽑네.
어, 탈출 많다.
이거 잘하면 스크린 타임까지 돼. 찬우 큰 잡초 있어?
잡초.
나 여기 잡초밭이야. 찬우 여기 큰 거 있어, 큰 거.
여기에 있다.
멀리 가지 마.
잡초를 태워볼 거예요.
우와! 큰 거. 잡초, 잡초, 큰 거.
찬우!
차영이 잡초 이거 팔아.
아니었어. 베였어.
차에 잡초 뽑아 빨리.
베일 뻔했어.
응, 알겠어.
엄마.
찬우 이제 잡초 뽑아서 놓기만 해. 불 꺼질 쯤에 다시 하게.
어. 응. 어. 어! 큰 거 여기에서 뽑아.
뭐야 너?
뽑아.
근데 거기까지 넣으면 어떡해.
보면. 어. 엄마 고마워.
가위로 했어. 서준이 왜 그렇게 짧게 잡아?
애기가 힘이 없어.
힘이 없어서 그래, 전화.
나는 잡초 뽑네.
어, 이제 좀 놓자. 찬우, 찬우 뜨거워 조심해.
응.
찬우가 잡초밭에서 뽑아온 잡초입니다.
그건 잔디 맛인지 몰라.
잡초예요.
이것을 찬우가 잔디밭에서 뽑아온 잡초입니다. 아주 많죠?
엄마 따뜻. 이 정도는 스크린 타임 되겠지?
태워보겠습니다.
엄마 따뜻.
아빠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찬우 아직 일 분이래. 훨씬 더 많이 뽑아야 돼.
엄마, 엄마 잠깐만.
알겠어.
더 많이 뽑아야 해.
어, 잠깐만, 지네 나왔는데? 어, 지네? <laughs> 잘 불타올라라, 지네야.
어딘데? 시, 시체를!
지네? 진짜 지네야?
나쁜 놈. 어, 그런 것 같아.
활활 불타올라라.
만지면 안 돼. 지네 물리면 아파.
시체, 시체를 넣어버렸어.
찬우, 아니면 너도 이거 쓸래?
아니, 시체 뽑는 게 느낌, 느낌이 좋은 것 같아, 뽑는 게.
뭐라고? 이거 집게 써. 찬우, 너 이거 집게 써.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찬우, 너, 너도 집게 써.
어.
어, 쉣.
왜, 왜, 왜?
어, 쉣.
왜?
어, no.
왜?
Shit.
사이다에 빠졌어. 사이다 저기 버려.
아, 뜨거.
오, 무서워. 무서워.
이거 태워?
다
아빠 이거 태워?
아니.
형아들처럼 조심하지 못하잖아.
알겠어. 아, 근데 이거 토치로 하는 것 같아. <laughs> 무슨 불이.
와, 이게 불 왜 저래? 어, 파박파박한데?
몰라, 토치가 됐어 이거.
자기 쪽에?
가스 빠지, 가스, 가스 빠지.
아, 그, 그 나무 속에 있던?
음.
와, 신기하다.
수분 빠지면서 타는
어. 보, 보여? 반짝반짝?
저거 토치하는 것 같아.
응. 신기하다. 엄마 이거 처음 봐.
토치하는 거 소리 나.
어디?
우리도 이거 처음 봐.
아빠 쪽에 불꽃이 반짝반짝해.
찬우 빨리 뽑자. 지금 불이 약해지고 있어.
안 돼.
빨리 뽑아.
응, 여기도 그런다.
야, 파랑불 어디?
불이 채로.
최대한 뽑는 중이야. 야, 어, 파랑불.
아니 찬우 근데 진짜 불에서 토치 소리가 나.
파랑불.
보이지?
알아. 엄마 파랑불.
응.
많이 뽑았네.
많이 파랑불 없다.
잡초. 불을 꺼야 돼. 어, 씨.
거야. 야, 너
아빠 어떡해 이거?
나 뽑았다.
어, 다시 주워 올리면 되지. 사람 없어서 다행이다, 서야,
엄마
어, 사람
그치?
뽑았다.
없어서 다행이야.
가져와. 아까 집게 아빠 거.
어, 됐다.
아빠 거 가져와. 네 밑에 하나 더 있다.
떨어졌어? 응. 집게, 집게.
아, 집게.
차, 원래 왜 거기 있지? 어.
아우!
와, 찬우가 잡초 다 뽑아줬네.
나 이거 써야지.
<laughs>
나도 뽑자. 엄마 이거 좀 봐봐.
어, 찬우 이번에 너 랜턴 있어?
내가 먹는 거.
도구로?
응?
아우!
이게 뭐야?
아우!
어, 그럼 퀴즈 내봐. 찬혁이는 지금 뭘 먹고 있을까요? 봐봐, 엄마는 뭘 먹고 있을까요?
난 잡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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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초 태우는 노 중사. 어, 찬우 많이 갖고 왔네?
아이스크림 사이야?
어디서 뽑았어?
사이다지.
사이야?
엄마 저기 나무, 나무벽 쪽에
사이다 두 개?
응, 응.
많대, 이거 잡초가.
나는 뭐 먹고 있을게요?
아, 찬영아 빨리 뽑자. 제일 맛집이야, 맛집.
아우아우아우!
아이스크림.
디디.
예, 뭐지?
불타올라라.
김밥, 김밥.
맞아.
<gasps> 김밥을 아우, 아우 먹었어?
아!
와, 서준이가 노다지를 찾았다.
김밥이 김밥이 요만큼 길어.
노다지가 뭐야? 아, 많이 있는데.
찬이 노다지를.
엄마, 김밥이
<clears throat>
응, 응, 응.
요만큼 길어. 아우아우! 아우아우! 아우아우!
찬우, 빨리.
아! 아, 아, 요만한 걸 먹었어.
<clears throat> 불이 약해지고 있다고.
아우! 아우!
너무 많이 넣으면 약해져.
아, 그래?
음.
타네? 못한다.
어, 더 넣어봐라. 막 가스 빠져나오면서 파란불 보이는 게 멋지다.
응.
<coughs> 토치 같아 마냥. 조금 더 찰지죠.
이제 장작이 다 타고 숯만 남아서 불씨는 이제 없걸?
나뭇잎 구이 해줘.
이제 들어가서 목욕할 준비하자.
활활 불타오르라.
우리 오늘 많이 했다.
응. 옷은 싹 벗어서 세탁기 앞에 놔둬.
아빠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일 분?
음.
아니. 어.
잠바까지 다.
아, 이건 그냥 포크레인으로 싹 다 밀어버리는 게 낫겠다.
찬우 빨리 뽑자.
야. 어?
그래야지 우리 시크릿 타임 일 분이라도 올려야 돼.
엄마. 엄마.
네.
여기가 노다지야?
찬호, 어, 엄마?
잡초.
탈탈 털어.
이거 뭐야? 그냥 나무를 통째로 뜯어왔는데 찬호가?
어. <laughs> 바닥에 있는 거
응.
많이 가지고 돼.
주워갔어.
찬호 어디? 엄마 이거 뭐야?
음, 누가 뜯다, 뜯어놓은 잔디인가 봐. 풀인가 봐.
찬, 풀, 플라리아 가래.
응, 그래서 말랐네.
엄마 많이 가지고 왔다.
곧 불씨 오르겠다. 파이어, 파이어.
어, 어떻게 태워?
내려놔.
내려놔.
응, 내려놔.
위험해. 내려놔. 불 많이 타, 그건.
어, 그냥 내려놔.
내려놔.
응.
응, 한 번에 그냥 태워. 응,
엄마 많이 가지고
이모 쪽으로 불가한데?
응.
왔다. 많이 가지고 있대.
와, 잘 탄다.
이렇게 잘 마르면 화로로 타.
엄마 다 가지고 왔다.
근데 불을 또
찬호 빨리 뽑아.
아,
서준이가 노다지를 잘하네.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놔.
엄마 그러면은
그만 넣어? 응.
응?
그거
근데 이거 약간 장작불이 아니라서, 장작불이
뭐?
있지?
아니라 잡초 노다지에서 뽑아갖고 온 거야.
이도 결국은 타겠지.
찬호랑 서준이. 잡, 각자 잡초랑 나뭇잎 노다지에서 뽑아온 거야.
야이. 음.
직접.
그러면 이제 넣지는 말고 뽑자.
활활 타라.
어, 넣지 말고 뽑자, 뽑자!
화도 좋아.
서준이 좀 봐줘, 여보.
잡초 태워.
나 너무 말하지만 태워.
어, 불, 활활 타올랐어. 아까 전에 서준이가 넣으니까.
음.
마른 거 넣었나봐, 마른 거.
근데 금방 사그라들지.
어. 화르륵 하고 끝나.
활활 타올라라.
찬호, 찬호 지금 뽑고 있어? 서준이, 서준이 어딨나? 아니, 나도 저쪽 가야겠다. 나뭇잎 노다지.
엄마?
응?
엄마 넣었어?
아니,
아니?
아니야, 그만, 그만.
콩벌레 가죽이 들어있을 수도 있, 들어있을 수도
그만.
안 넣었어?
있어.
응.
자꾸 넣으면 이제 안 타.
말을 듣지 않아.
산소가 안 통하잖아.
응.
잡초.
산소가 안 통하면 안 탄다고.
아빠, 우리가 조금 더 뽑아.
어, 불타오른다.
음.
엄마 다 가지고
으악!
웜에 많이 듣는다.
으. 서준이,
어, 손으로 하지 마. 뜨거워.
적게 좀 넣어.
아니.
어, 불씨 살아난다! 불씨가 살아났다!
<laughs> 예!
빨리 뽑아!
이놈들 오늘 밤에 쉬하겠구만.
엄마 다 가지고 왔다.
아, 손으로 하는 것보다 포크레인으로 그냥 뽑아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잘했어. 포크레인? 어, 안 돼!
어.
불씨가 사그라들었어. 서준이가 이거 나뭇잎 노다지 발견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어.
엄마 막아줘야 해.
서준이 잘했다.
<laughs> 잘했대.
서준이 엄청 잘했어.
어, 나온다!
불타오른다.
나 지금 여기 잡초.
이거 잡초가 적은가 봐.
다 가지고 왔다.
잠깐 나뭇잎 갖고 올게.
여기다가.
이놈들.
엄마 여긴 괜찮아.
안 괜찮거든.
근데 이거 잡초 뽑는 것도 재밌다, 의외로.
정말?
어, 탐험할 수도 있잖아.
그럼 계속 뽑아줘.
어, 연기 나오면서 이거 탄다.
저 뒤- 뒤뜰 산에서 잡초 엄청나게 뽑아하면 아빠가 시크릿 타임을 몇 분을 해줄까?
아.
저 산에서 뽑아온 잡초
아니, 우리 집에 있는 것만 뽑으라는 거지, 아빠는.
그래.
집에 있는 것만 뽑아줘도 엄청 좋은데.
뭐야 이 뽀로로.
저기에도 있다.
음,
활활 타올라라. 이거 불쏘시개, 불쏘시개.
엄마, 나 어때?
멋져요.
그만, 나 이제 산소가 안 통하잖아.
응. 산소야 통해라.
서준이에겐 말이 안 통한다.
산소야 통해라.
엄마, 내가 불 막았다.
어, 잘했어.
쑤셔, 쑤셔.
나, 나, 나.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닌가 우리가?
이제 들어가자.
딴다.
여기 너무 난다. 이제 잔디 그만.
고구마 껍질. 왜? 어, 그럼 이제 잡초?
아니, 내려놓고 집에 가서 목욕할 준비하세요.
응. 네.
얘 목욕.
힝. 불 더 넣고 싶었는데.
이제 다 꺼졌잖아.
그래도 목욕이라.
이거 챙겨.
근데 연기가 아직.
성찬우가 목욕을 준비할 수 있지?
이거 챙겨.
나는 엄마 근데 내 피자미니 유비미니 어딨어?
몰라.
내일 집에 왔을 때 또 뽑아야지.
내일은 불 안 피울 건데.
흠. 아 그래도 시크릿 타임을 위해서.
응, 스크린 타임 위해서.
아 그래도 그러면은 아빠의 일을 도와주는 거잖아.
그럼 그럼.
의외로 재밌었어.
음, 고마워요.
난 처음에는 힘들고만 그랬는데 이제는 재밌어.
잘했어.
응, 진짜.
정리해서 들어가.
서야, 이것 좀 들고 들어가 줄래? 너 옷 챙기고. 서준아. 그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이거 좀 마무리하고 들어와.
음,
엄마, 근데 이거 상태가 이상한데?
왜?
아, 쉐이키 쉐이키 됐나봐.
아, 나 그거 좀 먹어도 돼?
그래, 먹어.
나 조금만 먹자. 온다.
아빠, 그래도 아빠 덕, 우리 덕분에 잡초 조금 뽑았지.
음, 음.
스크린 타임 몇 분? 이 분?
십오 분, 십오 분.
일 킬로그램 뽑았어?
아니, 아빠가 서비스 해줘.
예.
예!
아빠 최고.
그리고 우리가 만들었던 노래 그거 불러가지고 그거 유튜브에 올리면 어, 조회수 어느 정도 채널에 잡초 뽑는 노동자.
<laughs> 잡초, 아니, 잡초 뽑는 노동자.
나는 잡초 뽑는 노동자.
그치, 드론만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나는 잡초 뽑는 잡초는 매일 불 먹을